네, 백이십사 회 일 교시 단답형 이 번 보겠습니다. 하천 횡단 교량의 여유고 문제가 되겠는데요. 요거는 좀 푸시기가 어려우셨죠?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천 횡단 교량 여유고의 정의 했고요. 두 번째인데 하천 횡단 교량을 여기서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하천 횡단 교량에 대한 종류를 한번 언급을 해주고 이 여유고가 도대체 뭐고 그림을 한번 모시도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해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 대제목은 하천 횡단 교량의 여유고 확보 목적, 이 여유고를 왜 확보를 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러한 여유고를 어떤 식으로 검토를 하냐, 이렇게 한번 언급을 했고요. 마지막에 하천 횡단 교량 형식별 여유고의 높이와 준수사항은 어떻게 되느냐, 형식별로 여유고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요것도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의를 보시면은요, 하천 횡단 교량 여유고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계획 홍수위를 기준으로 교자장치 하단부까지의 높이 공간을 의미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요 모시도로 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high water level, 요게 이제 계획 홍수위가 되겠습니다. 요 계획 홍수위를 기준으로 요 높이 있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여유고, 요게 이제 여유고가 되겠습니다. 그림으로 하니까 이해가 금방 가시죠? 그래서 하천 횡단 교량의 종류는 어떻게 되느냐, 도로교, 철도교, 수로교, 보도교, 요렇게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유고 확보 목적하고 검토 방법이 있는데요. 여유고 확보 목적은 뭐냐면은 하천 횡단 교량의 안전성을 검토를 해야 되죠. 여유고가 이제 여유가 없어가지고 이제 수위가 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이게 안전성이 떨어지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홍수 피해에 대한 위험성 평가도 한번 할 수 있고요. 홍수위에 대한 충분한 여유고를 확보 유무를 했는지 검토를 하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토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에이치이씨 알에이에스라는 이제 모형을 가지고 적용해서 산정을 한다. 요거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요런 게 있다는 정도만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형식별 여유고 높이와 준수사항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교량 형식이 있는데요. 뭐냐면은 교자장치가 있는 교량, 그 다음에 라멘교일 때, 아치형 교량일 때 여유고 높이가 약간 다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교자장치가 있으면 말 그대로 요거죠. 이게 이제 그대로 이제 풀어 쓴 거죠. 최저 교각 또는 교대 교자장치 하단부가 되겠습니다. 이제 교량 형식의 이제 여유고 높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라멘교에서는 교량 상부 슬래브, 헌치 상단부의 높이가 되는 거고요. 아치형 교량은 뭐냐? 통수 단면적 환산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여유고의 만족 높이가 이제 아치의 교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이러죠. 아치가 예를 들어서 교량이 이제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위에 이렇게 되고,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여유고가 이렇게 됐다. 여기가 이제 수위다 하고 이제 가정을 해보자고요. 여기 이제 통수 면적 있죠. 여기 이 통수 면적을 고려를 해가지고 이 여유고를 산정을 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렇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럼 준수사항은 뭐가 되느냐? 제방 대비 높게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리고 주변 시설을 고려를 안 하고 그냥 여유고를 산정해버리면은 주변 시설에 대한 이게 점검로라든가 통로 이런 것들도 이제 간섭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